안녕하세요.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부동산입니다. 오늘의 매물은 횡성 시내에 위치하는 토지로 공시지가 수준으로 급매로 매매하는 토지입니다. 현재의 공시지가는 평당 오십사만 천 원이며 평당 매매 가격은 오십구만 구천 원의 급매매로 접수된 물건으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토지이네요. 매매 토지의 지목은 전으로 현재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. 매매 토지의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토지입니다. 주변은 연립주택, 단독주택 등이 혼재되어 생활하는 지역으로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오늘의 매물은 횡성 시내에 위치하는 토지로 공시지가 수준으로 급매로 매매하는 토지입니다. 현재의 공시지가는 평당 오십사만 천 원이며 평당 매매 가격은 오십구만 구천 원의 급매매로 접수된 물건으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토지이네요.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꾹꾹 눌러주세요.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